안녕하세요. 내변호사 박변호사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경찰에서 피고소인으로 조사를 받고 나는 잘 진술했으니까 별일 없겠지, 다 끝났겠지 하고 기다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문자로 구약식되었다, 구공판되었다 연락을 받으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때가 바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는 때입니다. 물론 수사 단계에서부터 변호사를 선임해서 재판 단계까지 선임이 된 상태라면 해당 사항이 없지만 변호사가 선임되지 않은 분들은 결정을 해야 됩니다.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 진행하겠다라고 결정하신 분들은 직접 검찰청에 증거기록을 열람등사 신청하고 의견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도 무죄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모든 죄를 인정하는 경우에는 굳이 증거기록까지 열람등사 신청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하겠다라고 결정하신 분들은 변호사가 검찰청에 증거기록을 열람등사 신청하고 증거기록을 본 다음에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이 직접 의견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겠다고 결정을 하고 직접 의견서를 제출을 했는데 재판을 진행하다 보니까 혼자 하기에는 어려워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재판부에서 봤을 때 피고인이 혼자 진행을 하고 있지만 본인이 무죄라고 주장하면서 어떤 게 불리한 진술인지 잘 알지 못하고 하거나 절차를 잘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는 때에는 변호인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국선 변호인을 선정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재판이 진행되다가 중간에 변호인이 선임되는 경우에 문제는 피고인이 처음에 직접 제출한 의견서입니다. 이 의견서에 어떤 내용이 불리한지를 모르고 기재해서 제출했다가 나중에 변호인이 선임돼서 이게 불리해서 철회하거나 번복하려고 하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했던 사건 중에서는 저희 의뢰인이 버스에서 여성 승객의 신체에 자신의 성기를 접촉해서 강제추행했다라는 범죄 사실로 성폭력 처벌법 위반으로 기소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처음에 수사 단계에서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았는데 검찰 수사관이 다 인정하면 우리가 선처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 선처라는 의미가 재판받지 않고 처벌받지 않게 해준다는 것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아, 그럼 다 인정하겠다, 죄송하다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구공판 됐다고 연락을 받은 거죠. 그리고 의견서를 제출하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 의뢰인은 그때까지도 아, 내가 의견서에 다 잘못했다, 인정한다 라고 하면 재판을 안 받게 되는 줄 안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의견서를 제출했는데 재판이 잡혔다, 공판 기일이 지정됐다, 우편을 받은 거죠. 그래서 왜 재판을 받지? 이상하게 생각을 해서 저를 찾아오게 돼서 변호인을 선임하게 된 겁니다. 이미 불리한 내용의 의견서가 제출이 돼 있어서 철회를 하겠다고 했지만 재판부에서는 오히려 피고인의 진술에 일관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피고인에게 유죄를 인정하고 벌금 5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물론 피해자 진술이 있었기 때문에 유죄가 인정될 수도 있었던 사안이기는 하지만 피고인이 제출한 의견서가 불리한 요소로 작용을 한 거죠. 제가 변호사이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혼자 해도 되는 사건은 혼자 진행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특히 이렇게 무죄를 주장하는 사건은 반드시 처음부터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수사 단계부터 재판 단계까지 일관성 있게 진술을 할 수 있습니다. 구약식되었다, 구공판되었다 이런 문자를 받으면 반드시 변호인 선임을 고려해 보시고, 특히 무죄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꼭 선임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